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지밀사입니다. 자, 오늘은 음, 스페셜 솔저를 할 건데요. 예, 아 그래. 음, 여태까지 안 들어왔어. 저번에 방, 방송한 다음에. 아유, 야, D급 케이투 필요 없어, 버려. 아 진짜 나는 스나 인생인가봐. 아, 좋아버렸는데 이게 떴어. 그지 같네. 하하하하하. 씨부. 음, 어디 봅시다. 아침 모노 맘마디 됐을까? 모두 쓴다요. 모두 단다요. 빰. 역시 오늘도 그, 그감스나를 해야지. 음. 그감스나를 해드려야지. 오, 그죠? 음. 할 깨르? 어라? 모르겠네요. 예, 저는 그냥 임시로 맡고 있는 거여가지고 클랜은 잘 모르겠습니다. 예. 아이고. 예. 임신이, 예. 아, 예, 어, 아, 할 거 없어. 아, 맞다. 피스톨 킬이 날까? 아, 미친. 학, 기다려봐야지. 어? 우리 팀 다 어디 감? 잠깐만. 아, 뒤치 미친. 아나 미친놈. 잘 안 보여. 음, 어디 가야 되지? 햇빛 때문에 잘 안 보인다. 아, 미친. 괜히 여기 했다. 학. 어. 저분 나에게 스나에 대해서 모욕감을 주셨던 분이다. 하하하. 농담입니다. 예. 장난 좀 해봤어요. 끌어치긴. 깨르륵. 누구세요? 아, 잠깐만. 아, 미친. 나 저분인지 몰랐다. 아, 첫판 하는데 저분 만나가지고 망하겠는데? 미친? 분명 총은 저분이 늦게 쐈는데 왜 내가 죽지? 그래, 내가 못하는 게 아니었어. 내가 못하는 게 아니었어. 저분이 잘하시는 거야. 자, 자기 합리화 시킬 거야, 씨. 덤벼, 팍, 씨. 철커덕, 칙촉, 착한. 랍수 제거를 바랍니다. 아, 씨불. 저 바는 놈 자식. 트위치를 하다니. 음.
이거를? 예? 뭐야? 꺄! 칼은 제가 더 잘 씁니다. 깨르륵 깨르륵. 근데 저력이 있음? 아, 미친. 직조. 어, 미친. 나, 나 좀 많이 미쳤다. 야씨. 핫 헤드샷. 좋구요. 미쳤어. 괜찮아. 체리님보다 한 번 더 죽었을 뿐. 하하. 아니. 아차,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씨불. 강화탄? 왜 강화탄 써져 있지? 나 강화탄 안 올랐는데? 뭐지? 장애인인가? 야, 키드 또 떨어졌어, 이씨. 디엔에이 아닌데. 하하, 디엔에이 아닌데. 거물, 물, 거물, 강화탄 버려. 강화탄 따위 쓰지 않는다. 아치, 아, 내가 왜 계속 빨리 죽나 이해, 이해됐다. 아, 캐릭 레벨이 사 강이었어. 어, 진짜 빨리 죽더라. 너무 빨리 죽었어. 아치. 아, 미친, 죄송해요. 잘못했어요. 잘못했다고 이 자식들아. 씨, 좆됐다. 음, 아, 솔직히 너무 안 보여. 저기 밑에는 좀 전구 좀 깔아줘야 돼. 저기는 깨진 전구라든지 함정이라든지. 아, 농담이고요. 예, 그냥 좀 빛 좀 밝게 했으면 좋겠어. 저긴 너무 어두워. 저 상황에서 미스라니. 이런, 내가 고자라니. 에이씨. 우리 팀 랍소가 숨어있어. 근데 이상하게. 구독한 거랑 저희 거 들어오는 거랑 상관없습니다. 예. 이씨, 이 빠른 식. 에휴, 미형. 학, 그렇지, 그렇지. 아, 진짜 우리 팀 뭐하냐. <laughs> 아니, 제가 생각 아무리 못한다 그래도 우리 팀이 좀 하면은 제가 웬만한 건 잡을 수 있거든요. 아, 진짜. 에잉, 얘는 또 왜 이래. 에임 그지 같네. 야, 시체 봐라.
열. 아, 미스라니. 이 선수 미스가 말이 돼? 미스 안, 미스 거의 안 뜰 것 같은 중요한 순간에 미스 때 짜증나게. 아, 잠깐, 또 옆치야? 빡치네. 아, 미친. 아, 음, 원래 방송 때문에 긴 말 안 끄는데 이번엔 긴 말 꺼보게요. 예. 아, 미친, 이거를 해야 돼, 쇼. 응, 아니야. 체크덕 칙촉. 같이 뭐라 많이 나대. 아씨, 계속 미스가 뜨네, 짜증나게. 아, 짜증나. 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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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해. 도망쳐 도망쳐. 안해 안해. 아, 안 한다고요. 예, 안 한다고요. 예, 안 할 거야, 씨. 아, 다음에 산타캐 되고 칼 만들어가지고 완전 미친이 돼볼까? 하자. 아, 미친. 체리님 어디 계시는 거야 도대체? 또 밑에 있는 거야? 하... 이빠이데스. 라브로 죽으신 거 보니까 밑에 있으셨네? 뭐 죽이겠지. 아, 미친. 도대체 랍스는 어디 있는 거야? 알 수가 없네. 음... 산타캐가 필요해요. 냥냥냥냥냥. 산타캐가 필요해요. 냥냥냥냥냥. 냥냥냥냥냥냥냥냥. 산타캐로 놀아봅시다. 냥냥냥냥냥냥냥냥. 핫차차 강무빙을 보여주고 갔어. 종무 종무 동관나슈기. 아, 미친. 저건 좀 오바다. 두 명의 게임즈. 냥냥냥냥. 어차피 킬대슨 포기했으니까 뭐 괜찮겠지. 가와이안 속도로 간다. 아, 미친. 샷건 얘? 내가 원콤이 떠? 오바야. 원콤 좀 그만 떴으면 좋겠다. 명색이 이백이십, 백, 어, 이백 피였는데. 이백이십팔 피. 양파스 달려라. 양. 양양양양양양양양. 아씨, 또 날 봤어. 미친. 나쁜 새끼. 어? 크린데 안 죽어? 미친놈? 짜증나네.
확 씨 그냥 확 그냥 막 그냥 어? 확 그냥 막 그냥. 아 쉣. 한 명 더 있었어. 음, 옵대 좀 풀어야 되는데. 어차피 지금 옵대 풀면 어차피 킬대시 떨어져요. 예. 킬대 상관 안 쓸 겁니다. 뭐 꼴리면 나중에 킬 쳐, 킬 쳐하면 되겠지. 어씨, 떨어졌다. 왜 떨어졌지? 짜증나네. 뒤치 올려나? 온다 씨발. 오라 오라 오라. 아 미친. <laughs> 아 미친. 오라. 예. 아, 차, 차, 체리님? 왜, 왜 그러시는지? 학 깨르르 깨르르 까. 권총 스나이퍼면 권총이 나오죠. 권총을 베이스에 두면. 죄송해요. 잘못했어요. 씨발. 양양 양 미친 옵대시다. 왜 옵대시지? 아, 치인님 뭔가 심리적으로 변하신 것 같아. 기분 탓인가? 여기 너무 아니야. 좀 벙커가 나왔으면 좋겠는데 벙커가 더럽게 안 나오네. 벙커라 벙커로만 한다 이놈 자식들아. 그래. 아 미친 끝났어. 암살하기 좋을, 좋을 곳. 음, 여긴 암살하기 좋을 곳은 아닌데 말이지. 아 미친. 이런 미친. 여기라니? 여기 벽돌샷 되더라고요. 벽돌샷. 벽돌에서 총 쏘는 거. 좋았어. 가라 피카츄. 깜짝아. 사람 놀라게 하고 있어. 미친. 여기 자동이 나올 수도? 아, 왜냐면 여기는 너무 순식간에 지나가니까 칼을 갈기기 전에 죽어버려. 잇몸 튼튼 이가 탕탕 이 몸을 건강하게 이가 탄탄 이 몸을 건강하게 이가 탄탄 깨르르 깨르르 이가 탄탄 이가 탄탄이 가신다. 어이씨 미친. 원샷 원콤 뜨는 거 봐. 개 때리고 싶다. 아 원콤 너무 떠. 아이씨. <laughs> 과연 칼로 몇 킬 할 수 있을까? 양파스 양파스 놀이 양파스 놀이 야 암살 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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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이. 야 베지터당. 농담입니다. 하짜 어딨어? 죽었네.
아, 미친. 라비였다니. 내가 일 등이야. 이야. 음, 제일 예쁜 베지터, 제일 예쁜 베지터. 난 베지터가 제일 예뻐진 거라지요. D I N G O D I N G O D I N G O 덩이라지요. 덩덩덩덩덩덩덩. 영빈 해, 영빈 했지. 아, 쉣. 야, 칠킬사대. 베지터 베지터 베지 베지터 베지 베지터다 베지 베지터다 베지 베지터다 십장생이다. 나는 베지터다. 어, 예? 헤드샷? 의사 양반? 핫. 음. 나는야 베지터 놀이 베지 베지터다 베 베지터다 베지 베지터다 베지터지요. 안녕하세요. 님 배떼지의 칼빵은 노으려고 완수입니다. 칼빵. 사람 배떼지 칼빵, 닌겐 배떼지 칼빵. 하하. 칼빵이 좋아. 칼빵 칼빵 너의 등짝이 보고 싶다. 으앙, 죄송해요. 잘못했어요. 쉣. 살려주세요. 아, 쉣. 살려달라니까 너무하네. 매정하다. 깡, 으앙, 으앙. 나 죽는구나. 음. 폭을 받고 캐릭터를 바꾸고 칼전 들어가서 딱 버튼이고 칼이고 꿀이고 안녕. 어, 쉣. 버려. 안 잡아. 우리 팀이 잡았네. 와리가리. 어, 그래. 솔직히 칼전 할 때는 버튼이 짱입니다. 깨르르 깨르르. 버튼 짱, 버튼 짱. 뭐지? 어떻게 해야 되지? 어디로 가야 하오? 뻥 뻥 오예. 뻥 오예. 하하하. 게이득. 폭 네 개 개꿀. 꼴꼴꼴꼴꼴꼴꼴 꼴꼴꼴꼴꼴꼴꼴꼴꼴꼴꼴꼴. 어딨어? 쓱 거기 있는 거 아니야? 어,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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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취향 정리해 아, 쉣. 최강적인 얘 동생인데 왜 형이라 불렀지? 아, 솔직히 오바야. 음. 근데 사정거리 길긴 길구나. 저게 원콤이 뜨다니. 아니, 드디어 베지터가 올 차례다. 베지터 가라. 베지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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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칫, 끝났군. 아, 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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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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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씨발 무다 무다 무다. 아, 러브샷. 역시 조주의 힘은 대단하군. 죄송합니다. <laughs> 음, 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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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다. 아, 좋습니다. 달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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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니 허니 이 세상 끝까지 까지 달려라 허니. 까라라라라. 미친놈 같다. 그만하자. 미친놈 같아 나는. 오빠 차 뽑았다 널 데리러 강. 미친 자식들 난 널 잡으러 강. 깨르르 깨르르. 안 잡아. 쉣, 버려. 아, 안 잡았어 저기. 아, 그렇지. 반시 떴다 난. 아, 아 쉣. 잘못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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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했어요. 그렇지. 너 왜 나만 잡으려고 그래? 어? 너 왜 나만 잡으려고 그래? 쟤 뒤에 있는 적 빼고 날 잡, 아, 아군 빼고 날 잡으려고 그랬어. 이 팀은 제가 캐리합니다. 지 역시 현질러의 힘. 따라라라라. 뚜루딴 뚜쩍 뚜루딴 뚜쩍 뚜루딴 뚜쩍 뚜루딴 뚜쩍 뚜루딴 뚜쩍 뿡. 아, 잘못했다 잘못했다. 아, 미친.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뻐깁시다 그냥. 지지도 않았는데 뻐기자. 내가 한 명은 아, 못 잡고 갔다. 하하항. 이 세상 끝까지 끝까지 달려랑 허니. 음, 어디 봅시다. 어, 그래. 칼전. 요즘 칼전 재밌어. 이거 해마로 합시다. <laughs> 음, 올. 안녕하세요. 아, 반샷 떴다. 아. 응? 자연스럽게 낙하. 카카뽕. 아, 러브샷이라니. 아, 그죠. 오버야. 저 정도 폭 맞으면 뒤져야 되는데. 아, 말 참 곱다 진짜. 그래도 저 정도는 솔직히 정확하게 맞았는데 죽어 정상 아니에요? 아닌가?
아, 어? 예? 이게? 하자. 어, 야, 필. 야, 들어와, 들어와. 아이고. 아, 그래, 러브샷이야. 저는 타이밍 따윈 안 맞춥니다. 그냥 갈길 뿐. 응? 왜 튕김? 짜증나네. 죽을래? 아, 칼전, 카, 칼전, 칼전이 하고 싶어요. 하하하. 음. 응? 깜짝 놀랐다. 아, 좋아. 여기 이 대 사라. 아주 좋소. 예, 아주 좋소. 어, 씨불? 그만 좀 끊겨줄래? 짜증나게? 내가 지금 이런 상황에서 게임을 하고 있다고요? 잠깐만. 근데 왜 하이를 치는 거지? 음. 이 세상 끝에서. 하, 안녕하세요. 쉣. 깜짝아. 학, 난 올 줄 알고 있었지. 너는 내게 보았지. 야. 안녕. 하자. 어이구. 우리 심폭 지리고. 밑에 들으면서 갈기기 실패. 버려. 난 간단히 버린다. 눈 페이크다 이 자식아. 아, 미안해요. 죄송해요. 잘못했어요. 그렇지, 잘했어. 아, 죄송합니다. <laughs> 음. 나는 내게 보았지. 달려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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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씨, 잡아라. 피카츄 잡아. <laughs> 장난입니다, 장난. 아, 짜다. 내가 고자를 아니. 몇 분이냐? 오십, 오십육 분이네? 까. 역시 내가 고자라면 당신들은 따따. 내가 고자라면 당신들은 따따. 내가 고자라면 내가 승부고라면 당신은 어떻게 할 건가요? 따따. 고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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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자. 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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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불. 어, 음, 더블 킬. 하항. 아, 딱 버그 있습니다, 버그. 어, 십 킬 영 대 역시 클래스. 저는 포켓 위주로 좋아하기 때문에 음, 포괄 쓰려다 뒤지는 경우가 많아요. 인정. 어디 계실까나. 음, 어디 계실까나. 음, 어디 계실까나. 음, 어디 계실까나. 음, 어디 계실까나. 어디 계실까나. 어디 계실까나. 앙? 음, 저걸 죽였다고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시네. 어디 계실까나. 어, 슛, 반샷? 아, 무섭다. 아, 잠깐만. 다리가 아파. 왜지? 왜 다리가 아픈 거지? 아, 서 있어서 그렇구나. 앉아서 방송해야 되는데 그 와이파이가 떨어져. 아, 짜증나. 내가 접속을 종료했다니. 응? 뭐가 그렇게 잔뜩 왔어? 나 친추 꺼놨는데? 아, 클랜 가입 신청. 어딨냐? 버려. 야, 삭제된다. 쭈루루루루루루. 음, 어디로 가야 하오? 그래, 방 생성하자. 공개, 칼전. 그래, 떨어졌다, 씨봉. 그냥 킬리시 떨어졌어. 난 먹잇감이 오기를 기다린다. 천천히, 아주 천천히. 음. 야, 우리 팀, 우리 크루 왔네? 야, 저분 어떻게 오셨어? 킬레 저런, 저런데. 뭐 일 대일에서 이기면 오- 들어오실 수 있긴 하지만 어떻게 오셨지? 난 혼자 할 거야. 칼전인데요? <laughs> 정보. 캐릭 오렙이라. 친구. 친구 기다리는 중.